딸이 다가와 빗자루를 걷어차고 엄마의 뺨을 때리는데
야, 돈 내놔. 돈 더 있는 거 알아. 내놓으라고.
둘째야, 이건 네 오빠가 아빠 수술비 준 거야. 이건 안 돼.
오빠 돈이 내 돈이지. 무슨 죽을 병 걸렸다고 수술이야.
이건 진짜 안 돼. 너네 아빠 죽어.
닥쳐. 내 손에 있음 내 거지. 말이 많아?
아이고, 우리 남편 불쌍해서 어째.
아주머니 괜찮으세요?
아가씨, 딸이 지 아빠 수술비를 가져가 버렸어요.
진정하세요. 제가 멀리서 계속 지켜봤어요. 일단 급하시니까 제 돈 드릴게요. 급한 불부터 끄세요.
아니에요. 괜찮아요. 처음 보는 사람한테 도움받을 순 없죠.
사람 목숨이 중요하죠. 빨리 가서 수술비 내세요.
아가씨 정말 고마워요. 최대한 빨리 갚을게요.
그때 딸이 다가와 돈을 뺏어가고
야, 이 늙은이야. 돈 내놔.
네가 돈에 미친 그 딸내미구나?
그래, 내가 딸이니까 엄마 돈도 내 돈이야.
야, 이 정신 나간 인간아. 아빠가 아픈데 수술비를 가져가?
곧 죽을 사람 돈 들여서 수술하면 뭐해. 내가 사업해서 성공하는 게 효도야.
둘째야, 아빠가 불쌍하지도 않니? 빨리 그 돈 줘.
내가 제일 불쌍해. 잔말 말고 돈이나 더 내놔.
옆에서 말을 듣고 있던 여자가 딸의 뺨을 때리고.
어디서 감히 엄마를 때려?
넌 왜 노지랍이야. 가던 길이나 가. 꺼지라고.
야, 이 한심한 인간아. 부모님한테 효도를 못할 망정 때리고 돈까지 뜯어가? 넌 정말 인간 쓰레기구나?
난 잘못한 거 없는데 사람들이 나보고 잘못했다고 한다면 사죄하고 돈 돌려줄게. 근데 그럴 일 없을걸.
한 입으로 두말하지 마. 여러분 길을 지나가다 저런 폐륜아를 만난다면 가만히 보고만 있으실 건가요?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